안녕하세요. 사고 싶은 집만을 골라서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하는 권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에 나와봤는데요. 전용 면적 스물네 평에 분양가는 삼억 중반으로 서울 빌라 투룸보다도 저렴한 가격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넓은 사이즈입니다. 칠 층 건물에 백칠십오 세대이고요. 주차는 자주식 백삼십 대와 기계식 포함 이백십 대로 백이십 퍼센트 주차가 가능하신 현장입니다. 교통은 일 호선 부천역이 도보 사 분 정도 소요되고 버스 정거장도 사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마트와 재래시장도 인근에 위치해 있고 부천역 주변의 인프라를 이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바로 올라가서 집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관 모습입니다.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넉넉하게 네 칸이고요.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두 칸은 전신 거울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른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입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측에 바로 공용욕실이 있는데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공용욕실 보셨고요. 바로 옆에 중간방입니다. 이 점 칠 미터, 이 점 칠 미터 사이즈로 침대, 책상, 옷장 등 가구 배치 가능하시고요. 방 안쪽에 보시면 세탁실로 사용하실 베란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간방 보셨고요. 다음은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막힘없는 동향이고요. 창문 쪽이 사 미터, 좌측이 사 미터, 우측이 사 점 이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고요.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면 육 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바닥 자재는 강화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이 주방인데요. 디귿자 싱크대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냉장고 두 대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육 인용 식탁에 아래쪽에는 쿡탑과 밥솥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이고요. 특이하게 싱크대 상부장이 거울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인데요. 삼 점 일 미터, 삼 점 일 미터 사이즈입니다. 안타깝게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안 되어 있네요. 거실에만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걸이라도 설치해달라고 졸라봐야겠네요. 안방 욕실입니다. 창문은 설치되어 있는데 크기가 아담합니다. 안방 욕실 보셨고요. 마지막으로 작은 방입니다. 이 점 팔 미터, 이 점 일 미터 사이즈고 침대나 책상 정도는 들어갈 것 같은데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 집의 모든 구조를 보셨고요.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현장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